우리의 시작을 볼 때 우리 가운데 영원히 끊기지 않는 그 기대감, 그 찬란한 기대감을 우리 가운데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에베소서에 보시면 우리가 태어날 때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쁘신 뜻에 의해서 창조했다라고 말합니다. 태어나기 전에 장래의 희망을 묻습니까? 우리는 그걸 인지할 겨를도 없을 때 창세 전부터 선하시고 기쁘신 뜻, 하나님의 기대가 부어짐으로 우리의 존재가 이 시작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태어난 우리는 누구의 기대를 충족하며 살아야 돼요? 나를 이 땅에 보내주신 그 하나님의 기대감 속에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진정 주님 주시길 원하시는 이 참되고 선한 그 의로운 그 건강한 기대감 가운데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틈을 누가 비집고 쫓아옵니까? 사탄이 들어오죠. 죄가 들어옴으로 이 하나님과의 거리를 딱 멀어뜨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사라지니까 우리는 무슨 기대를 가지고 살아요? 내 자신의 성공, 내 자신의 인정, 내 자신의 사랑, 이 나로부터 시작된 기대감으로 우리 인생을 시작하도록 부추긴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척지어 살아가던 우리들에게 다시금 하나님께서 기대감을 부어주시는 그 일이 뭐예요? 그게 바로 십자가입니다. 우리에게 소망 없을 때, 우리 가운데 가망 없을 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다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가 기대할 수 없는 수많은 죄된 것들을 다 짊어지고 받아 내어주심으로 그러면서 새로운 가능성을 실마리를 제시하시죠. 첫 번째 아담인 그분이 완전하게 율법을 성취하셨으나 그러나 죽으셨으나 죽지 않고 살아나심을 통해서 그의 길을 따르는 두 번째 아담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그와 동일한 그 영적인 권세, 그의 자녀된 권세를 우리에게 허락하신다. 이게 우리에게 다시금 부어주시는 새로운 기대감, 우리에게 새로 정리해 주시는 우리의 새로운 정체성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쁘신 뜻에 의해서 창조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대가 나에게 있으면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과 즐거워하기 위한 그 주님의 기대로 우리의 존재가 새롭게 바뀌는 것이죠. 기억하십시오. 내 기대로 내 존재가 시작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기대에 따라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대에 충족하며 살아가야 한다. 그게 우리의 진짜 기쁨이고 기대 넘치는 역동의 삶이 될 수 있습니다.